야, 난 근데 남 하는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. 예전에는 내가 해야 재밌었는데 요즘은 구경하는 것도 재밌는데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일망밖에 없냐고 이러면서 저 한번 뭐라 한 적 있었잖아요.
이초홍 유튜브.
근데 맞아. 인파도 생각보다 이제 쉽게 할 수 있다 이러는데 충단 인파가 진짜 팔러 뒤지게 타는 것 같아. 이게 충단 인파가. 일망 운빨. 아니 나 그 얼마 전에 일망밖에 없냐고 이러면서 저 한번 뭐라 한 적 있었잖아요.
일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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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망.
아 씨발 일망 진짜 하루 종일 느꼈어.
해줘.
인파들은 저 일망을 초기화 시켜가지고 계속 미친듯이 일망을 넣어서 한다는 걸. 이게 왜냐면 내 지인들하고 같이 하브를 갔거든요. 근데 지인이 막 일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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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 갑자기 일망 이러다 갑자기 조용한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 번밖에 초기화 안 되냐? 이거 사고인데? 이러니까 가만히 한참 있다가 일망 일망 이러는 거야 지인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망을 연속으로 6, 7번 하는 게 정말 운이 좋은 거고 잘한 거구나 이랬지. 삼식이가 그게 노는 게 아니라 일망 그거 계속 터트리면서 하는 게 잘한 거구나. 그때 이제 알았잖아. 있잖아, 삼식이가 일망 일망 한다고 뭐라 안 하려고.
그런 인파이터를 하는데 왜 항상 조합을 안 맞춰줄까?
왜냐면 그래봐야 인파라고? 삼식이는 매번 그런 이 파티에서 매번 잔열도 먹고 매번 가족 사진에 나오잖아. 잘한 거 아니야? 엄청 잘한 거 같은데? 내 곳들은 왜 그러냐고? 전템 아니라 고기라서 그런 게 아닐까? 진짜 모름. 동수 오빠도 근데 방송 이미지 때문에 이제 장난치거나 그러는 것 때문이지. 동수 오빠도 방송 안 하고 게임할 땐 잘해요. 동수 오빠 또 방송 안 하고 그냥 빡게임하거나 그럴 땐 또 잘해. 아니 봐봐. 아니 동수 오빠가 못했으면은 저희가 세컨클을 했겠어요? 동수 오빠가 못했으면 우리 세컨클 못했어. 그때 우리가 조금 쉬엄쉬엄 안 하고 그냥 개빡세게 했으면은 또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 진짜로. 그때 우리 10분 차이였잖아. 동수 오빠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장난 잘해요. 그러니까 산악회 친구들이 다 방송적으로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 또 방송 안 하고 입 다물고 게임만 하면은 잘하지. 산악회 솔직히 토크쇼에 재밌어가지고 보는 거잖아요. 다들 잘해요. 아니, 물지도 보면은 진짜 그 우겨 넣으려고 열심히 해요 보면. 그리고 다주도 되게 그 스스로 녹화한 다음에 다 보고 피드백 받고 그러잖아. 다 열심히 열심히 잘해. 일리아칸에서 막 죽는다고 막 뭐하냐 또 죽였네 막 이러는데 결국 여기가 퍼클팟이잖아 보면. 삼식이 마크 못한다고? 그건 좀 사고인데? 내다버린 10년 뭐야. 아, 나 근데 그거 구경했어. 마크 하는 거. 아니, 마크 잘 때 구경하면서 자는 거 개꿀잼이던데. 야, 난 근데 남 하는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. 예전에는 내가 해야 재밌었는데 요즘은 구경하는 것도 재밌는데. 그리고 어제 낮에는 물지 굶지마 하는 거 구경하고. 저 원래 굶지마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구경하는데 재밌었어.
응?
아, 산악회 때, 어제 산악회 때 안 켰습니다. 아, 녹화는 했어요. 어제 약간 억텐 했는데, 아, 진짜 피곤해서 그냥 끝나자마자 런 했어. 쉬러 갔어. 아, 개 피곤했어. 아니, 어제 진짜 그 누워가지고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그 약간 체젠하는 기분이었다니까요. 누워서 쉬고 있는데 그 피가 체력이 한 이 정도 까여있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차는 기분이었다니까? 어제? 누워있는 동안에. 그래서 이제 괜찮아졌을 때 이렇게 눈을 떴거든? 아, 한 이쯤 찼을 때? 이쯤 찼을 때 일어나가지고 산악회, 그때가 한 9시인가 그랬거든요? 갑자기 딸기 주스가 너무 먹고 싶어서 딸기 주스 하나 시켜가지고 먹으니까 한 요 정도까지 차더라고요. 그러고서 이제 그 일약한테 억텐하자마자 바로 여기까지 까임. 바로 여기까지 까여버려가지고 또 상하다 끝나니까 한 이 정도 남았길래 그냥 고생했어 하고 가고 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약한 1, 2관 더보기 깜빡하고 안 한 거 아니야. 체력 방전돼가지고. 배터리 효율이 좀 그랬네 어제. 맞습니다. 좀 안 좋았달까. 그래서 이제 뭐 하냐고요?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오늘 오빠가 저 몸 안 좋다고 탕수육 만들어준대서 탕수육 먹으러 갈 거세요. 맛있겠죠?